오, 올해도 제때 수확하고 건조해서 좋은 곶감으로 대박나자고.
어이, 신비.
응,
올해도 감이 실어네.
그치.
날씨 피해만 없으면 되겠어.
걱정 없어. 날씨경영 이 년 차라고.
날씨 경영? 날씨를 경영한다고?
응, 종이 너는 안 해? 사례집 보니까 빵집도 하던데. 곶감 농사도 제빵업도 날씨 영향 받으니까 생산, 판매 등 일하는데 날씨 정보를 잘,
날씨는 늘 보지. 날씨 안 보는 사람이 어딨어.
아니, 활용을 해야지. 온도, 습도에 따라 건조 작업해서 품질 높이고 병충해 예방하고 홍보 행사도 하고 특히 낮과 냉해 피해 대비가 한결 수월해졌다고. 그 덕에 날씨 경영 우수기업 선정됐잖아.
아, 그래서 우리 동네 곶감 농사가 잘 된 거구나. 감 잡았어. 어, 나 바빠서 이만 갈게.
제가
아, 이거구나. 날씨 경영 우수 사례. 비 오는 날엔 기름진 피자빵 종류가 많이 판매된다고? 아, 마침 내일 비 예보 있던데. 피자빵을 만들고 커피향을 폴폴 풍기게 해서 빵 음료 세트를 한번 준비해볼까? 야, 이거 생각만 해도 신나는데? 일단 해보고 반응을 보자. 날씨 영향을 받는 모든 분야에서 꼭 필요한 날씨 경영.
우수 사례부터 참고하여 우수기업에 도전해보세요.